네, 안녕하세요. 오이스터에이블 배태관입니다. 저희는 시민참여형 AI IoT 분리배출 솔루션 오늘의 분리수거를 서비스하고 있습니다. 오이스터에이블은 숨겨진 진주란 뜻입니다. 여러분들이 분리배출에 참여하고 환경을 지키고 했던 이런 작은 행동들이 그동안 잘 드러나지 않았다면 저희는 이런 숨겨진 진주 같은 여러분들 행동들을 응원하고 더욱더 빛나게 만들어 드린다는 뜻이고요. IoT 기술과 AI로 여러분들의 분리배출 참여를 응원하고 인식해서 보상 포인트를 제공해 드릴 수 있는 그런 서비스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IoT 분리배출함과 보상 어플리케이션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여러분 집 근처에 있는 분리배출장이라든가 주민센터 이런 곳에 저희 IoT 분리배출함이 설치되어 있을 겁니다. 거기에 가셔서 여러분들의 전용 어플리케이션에 QR코드를 스캔을 하고 버리시려는 물품을 투입을 하시면 여러분들의 앱으로 보상 포인트가 적립됩니다. 이 포인트는 전용 쇼핑 채널에 있는 상품들을 구매하시거나 아니면 온라인 쇼핑몰 등에서 할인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게 사실 처음 저희가 이 사업을 시작했던 때가 지난 2016년 창업을 시작했는데요. 그 당시만 해도 물론 이제 4차 산업혁명 뭐 이런 것들의 붐이 막 올라오고 있었지만 환경이라든가 폐기물 관련 분야에 대해서는 아직 그렇게 주목받지 못하던 시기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처음으로 이 문제를 인식하고 기술을 개발하고 하는 과정에 있어서 많은 분들이 그게 되겠냐, 혹은 뭐 이게 돈이 되겠어? 뭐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셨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지속적으로 이 기술 개발을 하고 다행히 관련 지자체들이라든가 기관에서 저희 사업의 가능성을 알아봐 주시는 분들이 계셔서 차근차근 좋은 레퍼런스를 쌓아서 지금까지 온 것 같고요. 여전히 아직도 쓰레기 문제가 많이 심각하다는 거 알고 있지만 어떻게 참여해야 될지 혹은 여기에 대한 예산을 투입할 때 얼만큼 투입하는 게 합리적인지 이런 부분에 대한 인지가 많이 없다 보니까 시장을 처음 만들어가는 입장에서 좀 어려움들이 있던 것 같아요. 저희가 작년까지만 해도 전국에 200대 정도의 IoT 분리배출함 설치를 했고요. 올해도 물론 지금 코로나 이슈 때문에 설치가 조금 지연되고 있긴 하지만 한 100여 대 정도가 연말까지 설치가 돼서 많은 분들에게 저희 IoT 분리배출 솔루션과 참여에 대한 보상을 제공해 드릴 수 있게 되었고요. 내년 같은 경우는 그린 뉴딜 사업이라든가 혹은 코로나 이슈로 갑자기 대두되고 있는 이런 쓰레기 문제에 대해서 저희가 적합한 서비스들을 제공해 드릴 수 있기 때문에 앞으로 성장이라든가 이런 시장 규모 확대 같은 것들을 더 크게 기대해 볼 수 있는 상황이 됐습니다. 이 아이디어를 환경부의 분리배출을 담당하는 기관에 설명을 드렸는데요. 대부분의 많은 기관들이 사실 그 당시만 해도 IoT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익숙하지 않으셨고, 특히 이런 폐기물이나 환경 분야에 대해서는 아직 신기술이나 이런 부분들에 좀 보수적인 입장이시다 보니까 많이 좀 난색을 표하셨는데, 저희가 만났던 기관의 분들 같은 경우는 이런 새로운 기술로 이런 쓰레기 문제를 해결하는데 관심이 좀 많으셨기 때문에 다행히 거기서 처음으로 저희가 테스트를 해볼 수 있는 계기가 생겼고요. 저희 보상 포인트 같은 경우는 참여하는 기업들이 여러분들이 참여해서 직접 보상 포인트를 제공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 파트너 기업이 굉장히 중요했습니다. 처음에는 아무도 저희가 실적이 없다 보니까 한번 되는 걸 보고서 회신 드리겠다라고 이런 응답을 주는 분들이 많았는데요. 그 당시에 이제 매일유업, 특히 이제 상하목장이라는 유기농 우유 브랜드에서 아무래도 그 기업의 색깔이나 브랜드가 친환경 혹은 유기농 이런 부분이다 보니까 이런 가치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잘 공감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 담당자분들이 저희와 함께 처음으로 이 사업을 시작할 수 있게 많이 도와주셨고, 지금까지도 꾸준히 인연을 이어가면서 여러분들에게 이 상하목장 우유에 대한 보상 쿠폰과 포인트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저희가 민간 협력 사업으로 많이 사업을 추진을 합니다. 그래서 지자체와 참여하는 지역의 기업이 함께 이 지역의 환경에 대해서 기여할 수 있도록 만들어드리는 민간 협력 사업을 많이 구성하고 있는데요. 그 케이스로는 중랑구 같은 경우는 중랑구 관내의 서울우유와 함께 사업을 진행을 했었고, 부산 같은 경우는 롯데칠성과 굉장히 크게 사업을 진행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여러 지역에서 지금 환경적인 수요가 많이 발생하고 있기 때문에 지역 관내 기업과 수요가 있는 지자체들을 연결시켜서 이 지역 확장과 참여 기업에 대한 확대를 하려고 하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지자체와 또 환경에 관심 있는 기업들이 지속적으로 연락이 오고 있으세요. 이런 연락 온 그 분들과 함께 좋은 프로젝트를 만들어서 확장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조금씩 같이 모험을 하고 있는 입장에서 본다고 하면은 실제로 우리 기업의 사회적 성과라든가 소셜에 대한 가치가 발휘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끊임없이 고민하고 다시 한번 돌아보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물론 여러 지금 현재 많은 기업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고 코로나 이슈로 좀 많은 장애에 부딪힌 기업들이 많을 텐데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생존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더 얽매이게 될 수밖에 없고, 그러다 보면 이제 사회적 가치나 처음으로 우리가 갖고 있던 이런 비전과 미션들에 대해서 초점을 잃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많이 고민하시면 더 좋은 성과를 얻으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저희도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저희 오이스터에이블이 바라보는 미래는 우리 모두가 함께 분리배출에 참여하고 더 나아가서 환경에 기여하는 모든 행동들을 다 인정받고 사회적으로 존경받게 만드는 시스템을 만들고 싶습니다. 미국에는 이런 군인에 대한 대우가 굉장히 좋잖아요. 물론 우리나라도 굉장히 좋은 대우들이 있고요. 이런 영웅적인 행동을 하는 분들을 사회적으로 굉장히 인정해주고 있는데, 사실 우리가 하고 있는 이런 작은 참여들도 이 지구와 우리 내일로 본다면 굉장히 중요한 행동들이거든요. 이런 행동들을 더욱더 빛나고 가치 있게 만들어 드리는데 저희의 역할이 있다고 봅니다. 저희가 바라보고 있는 미래 가치 중 하나는 바로 이 쓰레기에서 우리의 삶에 대한, 우리의 그 행동에 대한, 혹은 우리의 궤적에 대한 데이터들이 많이 숨겨져 있는 것 같아요. 누가 어떤 것들을 얼만큼 소비했고 언제 필요한지 이런 것들을 알게 되고 확장해서 데이터 활용으로 만들어진다면 지금처럼 많이 배출되고 있는 배달이라든가 쓰레기 문제들, 더 나아가서는 배달에서 필요한 여러 탄소 배출들이나 이런 문제들을 비약적으로 줄일 수 있는 새로운 선순환 사이클을 만들어낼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 모으고 있는 쓰레기 가치들을 더욱더 확장시켜서 이런 미래에 탄소 배출을 절감시키는 선순환 사이클까지 확장시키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희 오이스터에이블의 앞으로 행보를 기대하면서 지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